1부터 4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4장의 카드가 있다라고 했고 복원 추출로 2장의 카드를 뽑는다라고 했어요. 복원 추출을 뽑는다는 얘기는 하나 뽑고 다시 집어넣고 다시 잘 섞은 다음에 하나 뽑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중복 허락한다는 얘기입니다. 뽑은 놈 또 뽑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카드에 적혀있는 두 수의 평균을 확인한 후 다시 주머니에 넣는 시행을 한다. 그러니까 두 수의 평균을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는데 이 시행을 960번, 같은 시행을 960번 반복할 때 카드에 적혀있는 두 수의 평균이 2 이하인 횟수를 확률변수 x라고 하자. 그러면 나는 뭘 먼저 구해야 될 것 같냐? 카드에 적혀있는 두 수의 평균이 2 이하가 될 확률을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 2 이하가 될 확률. 그럼 지금 이렇게 있잖아. 주머니에. 복원 추출로 크기가 2인 표본을 추출할 때 몇 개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먼저 구하셔야 돼요. 전체 경우의 수가. 자, 처음에 넷 중에 하나 뽑겠죠. 처음에 표본 하나 뽑는 가지수가 4개, 그 다음에 두 번째 표본을 뽑을 때도 뽑은 놈 또 뽑을 수 있으니까 여전히 4개입니다. 굳이 따지면 중복 순열이죠. 4의 제곱. 이게 전체 경우의 수야. 표본을 2개 뽑는 경우의 수. 복원 추출일 때. 비복원 추출이면 4C2, 비복원 추출인데 순서를 고려하면 4P입니다. 아, 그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 두 개를 뽑았어요. 뽑았는데 두 수의 평균이 2 이하가 되게 되려면 제가 1, 2를 뽑거나 1, 2를 뽑거나 2, 1을 뽑거나 2, 2를 뽑거나, 맞죠? 또 뭐 있을까? 1, 3. 또 이런 케이스 6가지 있지? 네, 맞아요. 이 6가지 외에는 카드에 적힌 두 수의 평균이 2 이하가 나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죠? 그럼 전체 가지수가 16가지인데 그 중에 6이니까 8분의 3이야. 8분의 3이 뭔지 이해하셔야 되는데 8분의 3은 내가 이 시행을 했을 때 카드에 적힌 두 수의 평균이 2 이하일 확률을 구한 겁니다. 그죠? 2 이하가 될 확률, 이걸 만족시킬 확률을 구한 거예요. 그게 8분의 3이고 이 확률은 변함이 없는 거죠. 계속 같은 저 집단에서 두 개를 뽑아서 하는 거니까 각각이 독립시행이란 얘기야. 이제 그러면 960번 반복한대. 일단 무슨 분포지 그럼? 독립시행 보였으니까 이항분포지? 이항분포예요. 자, 그럼 카드에 적힌 두 수의 평균이 2 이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을 때 얘는 이항분포 따라갑니다. 960번 시행했고 내가 기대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8분의 3이에요. 그죠? 자, 그럼 960번이면 충분히 많이 시행한 거지. 정규분포로 근사해서 풀 거야. 그럼 정규분포로 근사해서 풀려면 평균이랑 분산을 구해야 돼.
자, 이항분포의 평균은 얘네 둘이 곱하면 되죠. 둘이 곱하면 얼마 나오니? 360. 그 다음에 분산은 다시 평균의 8분의 5 곱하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15의 제곱 되겠지? 그러면 x는 이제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라갈 거고 평균은 360이고 분산이 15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맞죠? 그리고 마지막은 다 똑같지 않아? 표준화해서 구하라는 확률 구하시면 되지. 이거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표준화를 하면 354에서 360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누고 얘는 표준화했으니까 Z고 자, 이렇게 되겠죠. 자, 3으로 약분하면 자, 그럼 얘는 소수 형태를 쓰면 마이너스 0.4고요. 1.6이죠. 그럼 다 나왔지? 뭐랑 뭐 더하면 돼? 얘랑 얘 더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1의 자리가 6으로 떨어져야 되니까 일단 보기에 1번밖에 없네요.